아, 저만 이제 됐는데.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나? 카이사 졌나?
어? 가, 가려마.
오케이, 오케이. 아, 아파. 아!
됐다. 내가, 내가 못 막을게.
와, 이거. 좋아요, 좋아요. 오, 잡겠다. 아, 나이스.
전멸 뺐다니.
야,
기절!
야, 씨.
아, 전멸 두 대 뺐어!
아, 존나 아깝다. 형 빼요, 빼요. Minion, minion, minion. 아, 이거 Q 딱 돌았는데. 너무 아깝다.
야, 그거 생각보다 존나 빠르네?
이거요? 느려 터졌어요, 형. <laughs> 맞추기 개 힘들어요. 아, 씨.
그럼 나한테 주라고, 씨발.
<laughs> 아, 맞네. 형 타고사 있었는데. 예, 감이 없습니다, 원딜은.
대포 좀 때려봐.
네, 쟤도 로밍 왔었네요.
아, 네.
어, 그라스 집에 갔네. 카, 온다는데, 이거 라인 밀리는데?
카직스 온다. 어, 기절.
와, 나 알 일 초, 영 초, 와! 와, 방금 됐는데.
애니비아 잔나 잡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개꿀. <laughs> 점막으로 나왔는데 잡았네.
이게 왜 잡혀?
<laughs> 오, 야.
아, 이게 쌍, 쌍점하니까 존나, <laughs> 피 존나 많이 까네.
개꿀. 적응 안 된다.
땡겨, 땡겨.
아, 까비. 맞추기 개 힘드네.
아,
아, 맞다. 타곤사. 적응 안 되네. 오케이.
포동포동짱구님 어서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딜교 이렇게 쳐놓기만 할게요, 일단. 몇 번.
좀 들어가야 되는데. 렙 육인데.
지금 제도 육이에요, 일단.
카이사만 육이잖아.
예. 제가 만화가 없어가지고. 이게 다임. <laughs> 이게 연운을 안 가니까, 애니비아를. <laughs> 개무슬몬데, 이제?
그러게. 아니, 마나문에 가면 되잖아.
에, 아니면 그렇게 가야 되는데, 연운을 올려야 되는데, 연운 하나 올릴게요, 형. 아! 아이, 싸가지 없, 싸가지 없어. 너무하네. 카직스가 원래 저렇게 알피지 하긴 해야 돼. 근데 한 번쯤 올 법한데. 네, 알겠습니다. 오, 형 조심. 안 돼. 오, 나이스.
와.
죽어라, 임마.
안 되나?
제발 좀 죽어라. 어, 잡았어! <laughs>
<laughs> 존나 어이없네.
아! 아, 나 주지. 하. 개꿀르.
죽는데?
냄. 조금만 천천히. 오, 왔어요, 저.
안 된다, 이거.
기다렸다가. 제가 벽을 먼저 칠게요, 그냥. 아우, 저게 딱 빠지네. 안 되는데, 이거? 안, 어?
된다, 된다. 충분하다.
잠시만요. 잡았다. 와, 나이스! 야!
야! 안 돼!
아! 아, 까비! 살았으면 개꿀이었는데. 어, 좋다. 레오나 존나 세. 요.
아!
아, 절로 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간다.
와, 이걸, 이걸 궁으로 끝내. 안 돼요, 형.
오, 야, 진짜 이거 안 돼.
안 돼! 와, 저거 개 아깝다, 잤나. 아, 저만 이제 됐는데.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나?
살았지.
에이!
어, 어디?
<laughs>
존나 웃긴 놈이네, 저거.
오케이. 얘들, 얘들, 지금 흥분 상태, 흥분 상태.
아, 애들 좋아, 애들 좋아. 아, 저 카직스 진짜.
어? 아. 오긴 오는데, ward, ward, ward. 걸렸다, 저거.
뭐야.
라인 빨리 밀어야겠네.
아우, 씨발. 죽일 뻔했네.
Top 겁나 고통받고 있네. 오, 직스, 카직스, 카직스 조심.
터진다.
어, 제드.
아.
얘야, 얘야.
으아!
예!
으아! 살았다. <laughs> 아, 개웃기네. 어, 형 죽어요! 헐. 와, 감동이네. <laughs> 어머니의 마음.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니의 마음이다, 저게.
어머니의 품에서 알이 부화했어요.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와, 나이스! 아, 나 죽었네.
아, 지렸는데.
어, 다 잡았다. 아, 아, 아! 카직스야! 빼! 와!
아!
와, 개 아깝다.
이 W가 왜 저기서 터져, 씨.
와, 졸라 아깝다. 까비, 까비.
어?
촤! <laughs>
후! <laughs> 야!
튀어! <laughs> 아, 근데 이번엔 싸우면 안 되겠다. 지겠어요. 알 오 초, 사 초.
얘, 얘는 왜? 어, 뭐야?
아,
아, 쟤들 top 올라갔네.
뭔데?
서비스, 서비스.
쟤도 왔다. 평타, 평타. <laughs> 오케이.
이거죠?
Adiós.
아이, 내 거다.
야, 애니비아로 kiting 하니까 느낌 이상하네.
이거 밀린다, 이거.
지금.
그래, 그래. 무럭무럭 하라. 오, 잡았다.
저 그라가스가 존나 못 컸어.
한 대 더. <laughs> 망했어요, 쟤.
왜 일로 안 와?
쟤들 이제 싸우나 보네. 어, mid 왔어요. Mid 타워 밀러.
이거 어디 밀 것 같은데?
애들 안 보이네.
와, 지렸다.
와, 씨. 오진다. 바로 파괴 좋아. 오, 씨, 뭐야.
간다!
안 죽지, 안 죽지. 죽는다, 죽는다. 예. 아, 저 뭔데, 방어마. 카르마랑 잔나랑. 와, 씨. 카직스가 더 세. 제주도 왔죠? 아, 세다. 오오오오, 오!
듀오.
당당한 영감. 아니다.
쟤들, 쟤들 겁나 싸우나 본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와, 씨.
오!
오케이.
개새끼.
막았어.
밀어, 밀어, 밀어. 들어갔어, 봐. 썰어놔봐. 저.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호호!
미카엘! 아니. 나, 너 죽는다.
안 돼! 아, 죽었다.
아,
오!
내, 오호!
잔나 잡았어. 다 잡았어. 여기에 이제 피바라기 띄우면은 피흡하면서 평타 존나 치면 되겠는데.
도망가도 되겠다.
예, 모랑 가도 괜찮고. 어, 뭐야, 니코였네?
와, 딴 애였네? 우후!
<laughs>
여기, 여기!
와, 이건 게임 끝났네.
야, 이게 사정거리가 더 길어진 느낌이라니까.
<laughs> 아, 그 스킨 쓰고요?
진짜로.
어, 근데 진짜 길어 보여요. 애들 졸라 싸우겠네, 자기들. 끝내, 끝내. 찌지. 와, AD 애니비아는 처음 해봤는데. 개꿀.